만능 맛장 만들기.
우렁, 두부, 쌈장, 비빔장.
쌈장 두 스푼, 비빔장 네 스푼, 두부 한 모. 우렁 다져 넣기, 마늘 한 스푼, 파 다지기.
비벼 먹는 밥을. <gasps> 우와, 진짜 잘 됐다. 고실고실. 누가 한 거야? 누가? 이야.
지난번에 담은 고구마 순 김치.
고구마 줄기 비빔밥 끝났습니다. 이거
만능 장이라고 그랬죠, 제가. 자, 와, 대박. 이거를 듬뿍 여기다 넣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참기름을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여름에 최고라니까요, 이거. 여름에 완전 최고. 이야, 이거 어쩔 겁니까, 이거. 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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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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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맛있어서 밥이 없어지는 것도 몰랐네. 아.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음, 클리어. 음, 음, 너무 맛있어.